빨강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겠다.
먹어볼까? 먹어요?
야, 먹어보자. 아빠 것도 있어. 먹어야 되겠다. 아.
좋아, 노지.
티비.
내주잼. 들어오세요.
야, 뚜아뚜지. 뭐해? 왜 밤 늦게까지 공부를 하고 있어? 응?
그냥 걸리는데?
아, 노는 거였어? 넌 뭐해? 공부해? 어? 뭐 하는 거야? 아무것도 안 켜져 있는데 <laughs> 타자 연습을 하고 있어.
타자 연습 잘해. 나 타자 잘해.
아, 진짜? 얘들아, 얘들아. 좀 출출하지 않아?
잘해. 어, 라면 먹고 싶어.
라면?
어, 라면 먹고 싶어.
아, 나도 라면 먹고 싶다.
라면 먹고 싶어. 아빠, 엄마 뭐해?
엄마? 할머니 방에서 드라마 봐.
좋은 기회다. 좋은 기회.
뭐?
좋은 기회. 지금이 좋은 기회야.
좋은 기회야? 좋은 기회야?
좋은 기회다.
아니 근데 엄마 몰래 라면 먹으면 좀 혼나지 않을까?
그러게. 아니, 아빠 그거 먹으면 되잖아.
그거?
어. 아, 있잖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는 좀 괜찮을까?
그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좀 약간 소리 내지 않고 좀 살금살금 나가보자.
아.
그래, 가자. 어, 깜짝이야. 야, 놀랬잖아, 이 자식아. 고향 공주 때문에 놀랬어. 아이 때문에. 자, 들어가. 엄마는 지금 아니, 야, 자식아, 조용히 하라, 이 자식. 조용히 해. 아빠가 라면을 가져올게. 기다렸지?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푸디버디, 응? 응? 이거는 응? 하얀 라면이고 이거는 빨강 라면이야.
라면.
응? 아, 맛있겠다. 어떤 거부터 먹을까?
이거.
응? 따로따로 먹을 거야? 이 면이 튀기지 않은 건면이에요. 응? 기름기를 쏙 뺀 일 밀리미터 건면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국내산 야채로 만든 건더기와 판다 어묵, 판다 모양의 어묵이 들어있대. 그리고 요거는 고소하게 우린 빨간 국물. 우리 뚜아는 아니 왜 생라면을 뽀개먹고 있어? <laughs> 자, 우리 뚜아는 하얀 라면을 먹고 싶다고 해서 따로 저기서 끓여줄게요. 네, 스티커가 들.
와, 몇 개 들었어?
네 개.
두 개씩 하자, 두 개씩. 이게 스티커가 총 열두 개인데, 열,
와, 너무 귀여워.
뭐야? 우와, 봐봐. <gasps> 스티커가 이렇게 들어있네.
버니 나왔어.
어? 이거, 이거 잘 모아. 어?
지니, 지니.
어?
중복한 게 없어.
중복 하나도 없어? 와. 야, 이거 열두 개 이거 다 모아, 이거. 풀 컬렉션으로 모으자, 우리. 열두 개.
푸디버디.
예, 너는 씨에프 본 적 있구나. 어?
응.
여러분들 요즘에 이거 씨에프 엄청 나오죠? 네. 푸디버디.
푸디버디.
근데 막 춤추던데, 거기서 막. 뭐 흔들면서.
푸디버디.
여기 그 치킨도 있어.
푸디버디.
푸, 그거 흔들, 흔들어 먹는 치킨. 자, 얘들아, 스프 넣어볼게. 고소하게 우린 빨간 국물.
음.
액상 스프로 되어 있어. 슈, 슈. 국내산 야채로 만든 건더기와 판다 어묵.
판다 모양?
판다 어묵.
어, 판다 모양이다.
판다 모양 보이지? 어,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 아빠 냄새 맡아봐.
어? <laughs> 근데 막 건드리지 말아줄래? 라면, 라면은 잘 끓여야 돼.
아빠, 아빠, 찍었어?
어. 저희가 지금 먹고 있는 건 푸디버디 빨강 라면입니다. 하얀 라면도 제가 저기서 끓이고 있어요, 지금. 판다 어묵. 뜨든.
아.
어?
아.
아, 이걸 왜 지금 먹어?
음.
이따 같이 먹으면 안 될까? 왜 판다, <laughs> 판다 어묵부터 골라 먹으면 어떡해?
어, 맛있어.
어? 당연히 맛있겠지. 얘네가 왜 이래, 진짜. <laughs> 기다려. <laughs> 와, 여러분들.
음. 아, 맛있겠다.
푸디버디 하얀 라면, 그리고 빨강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
맛있겠다. 먹어볼까?
야, 먹어보자. 아빠 것도 있어. 먹어야 되겠다. 아, 아, 자, 여보. 아, 근데 뚜아가 먹자고 그랬어.
아니, 아,
난 아니야.
뭐야. 아빠가 아빠, 아빠가 먼저 방에 들어서 배고프다고 계속 라면 먹자고 했잖아.
아빠가 아빠가 처음에 우리 방에 들어가지고 배고프다고 먹고 싶어.
나 아니야.
그만.
뚜지야, 뚜지. 사실 뚜지가 그랬어.
그치, 아빠가 그랬잖아!
너지야. 무슨 짓이야, 지금 이게.
아빠가 우리 방에 들어와서 먼저 꽂았잖아!
이게 뭐야? 엄마 몰래 라면을 먹고 있었단 말이야? 잠깐만 기다려.
괜찮아, 뚜지야. 푸디버디라면 안심이야. 흔들흔들 팝콘치킨도 엄마가 같이 가져왔어. 이거 우리 같이 먹자.
예!
흔들흔들 팝콘 치킨 들어갑니다. 자, 백팔십 도 에어프라이어에 팔, 구 분 조리하면 돼요. 와, 맛있겠다. 뚜아뚜지 팝콘 치킨 하나씩 받으세요.
짜장맛 누구라 그랬지?
나야.
어, 짜장맛. 짜장맛.
음.
우와. 그다음에 뚜아는 달콤 치즈맛.
자, 이걸 이제 흔들어주면 되는데 아빠가 노래 불러줄게. 어?
푸디버디.
<laughs> 아빠가 노래 불러줄게.
푸디버디.
시, 시, 시작. 빨강 하양 라면도 푸디버디용 푸디버디 디디디 푸디버디용. 예. 잘 흔들고 있나요?
푸디버디. 디디디 푸디버디 요!
<laughs>
푸디버디.
다, 완전 잘 섞였어요.
와, 치즈. 어, 치즈 냄새.
응?
이야, 맛있겠다. 애들 지금 이제 또 배고파 지금.
배고파.
<laughs> 흔들었어.
흔들었잖아. 배고프지?
아, 빨리 라면이랑 해서 먹자. 와, 짜장맛, 치즈맛, 팝콘 치킨이랑 라면도 다 완성이 됐습니다. 먹어볼까요?
네!
와, 얼마나 맛있어. 우와, 봐봐.
판다.
판다 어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푸디버디 라면에는 이렇게 판다 어묵이 들어있습니다. 아이들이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아기자기한 재미들. <laughs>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푸디버디 우리 제품들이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만들었대요. 그래서 그 건강한 재료들을 만들었으니까 안심하고 먹어도 돼요.
라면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아, 우리 뚜지가 흔들었던 짜장맛 팝콘 치킨입니다. 푸디버디.
먹어볼게요.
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오.
짜장 맛나.
진짜? 어, 어린이 라면이라고 하는데 어른인 제가 먹어도 맛있는지 한번 먹어볼게요. 오, 엄청 고소하니 맛있어요.
이게 나트륨 함량이 적고 좋은 재료로 만들었거든? 뚜아뚜지야, 이제 엄마 몰래 라면 먹지 않아도 돼.
주말에 먹자. 우리 주말에 푸디버디 라면으로 먹자. 너무 좋지?
그렇게 맛있어?
음, 이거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아.
엄마는 자극적인 맛을 좀 싫어하니까 어른들도 잘 마실 것 같아요. 저도 맛있네요, 이게 되게.
판다 어묵 하나만 주실 분.
벌써 다 먹었어?
아, 그게 아니라 그 딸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서 판다 어묵을 우리 뚜지 그릇에 다 줬어요.
응. 응.
근데 아 고마워.
여기 나도 줄게.
근데 아, 아 근데 판다 어묵 판다 어묵 맛있네요.
넌 양보할 수 없어.
쫄깃하고 쫄깃하고. 응? 건더기 스프도 푸짐하게 들은 것 같아.
맞아.
집에서 라면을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항상 아이들이 먹고 싶다고 하면 안 줄 수도 없고, 응? 좀 건강한 라면을 찾은 것 같아서 저기 부모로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왜냐면 이게 건면이야. 그리고 칼로리도 적고, 어, 건면이야.
아, 진짜?
분명히 무슨
아.
일 밀리미터 건면. 튀기지, 기름에 튀기지 않았다는 거야. 원래 면은 기름에 튀기거든? 유탕면이라고 해서. 근데 이거는 튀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치킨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그러면 속이 좀 편하겠다.
어, 그럼, 그럼, 그럼.
그치?
치킨도 한번 먹어보자. 짜장맛.
둘 다 맛있어.
자, 치킨.
음, 그러네. 음. 치즈 맛, 짜장 맛 다 맛있네.
아, 이게 시즈닝을 뿌려가지고.
이게 내 면치기 보여줄까?
<laughs> 뭐야 갑자기 왜 먹다가 빵 터지죠? <laughs> 뭐야 쟤는.
뭐 하는 거야?
<laughs>
응.
음.
뭘 보여준 거지?
여러분 깜짝 놀라고 보여줄게요. 봉지 라면에는 이렇게 스티커 들어있잖아요.
응.
기다려봐. 짠!
우와!
푸디버디 빨강 라면, 하얀 라면이 봉지 라면만 있는 게 아닙니다. 컵라면도 있어요. 오, 굉장히 크기도 커요. 자, 여기 보시면 전자레인지 조리예요. 컵라면 전자레인지 조리하면 진짜 맛있거든. 컵라면 속에는 귀여운 지비츠 굿즈가 들어있습니다. 지비츠 뭔지 알죠? 네, 신발에 꽂는 거 지비츠 보여드리겠습니다. 물론 스티커도 물론 좋지만, 아, 그건 한번 볼게요.
혹시 판다도 있나?
자, 자, 오, 우와, 여러분들 지비츠.
귀엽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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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우주 모양.
약간 행성 모양의 지비츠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또 요런 거 모으는 재미가 있죠, 여러분들. 컵라면에는 지비츠, 그 다음에 봉지 라면에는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주세요.
나 좀 많이 해볼까요?
푸디버디 라면이랑 치킨 등등 우리 푸디버디 제품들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맛있게 먹었죠?
네! 나, 나 싹 비웠다, 싹 비웠다.
Three, two, one, 푸디 go! 빨강 하양 라면도 푸디버디 바삭빵빵 치킨도 푸디버디 에브리바디 디디디 푸디버디 침이 꼴깍 맛있게 푸디버디 국물 끓여 맛있게 푸디버디 푸디버디 디디디 푸디버디
우리 아이 입맛 친구?
푸디버디.